사랑하는 우석의 용사들이여, 여러분들이 나의 기쁨이며 영광입니다. 모두 하나님의 말씀과 연합되어 담대한 믿음으로 굳게 서십시오. 주님의 말씀 안에서 서로 뜻을 같이 하기를 간절히 부탁합니다. 그리고 항상 하나님 안에서 기뻐합시다. 주님의 말씀 안에서 서로 기뻐합시다. 우석의 용사들은 모든 사람을 온유하게 그리고 너그럽게 대하겠습니다. 주님이 우석의 오른편에서 가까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겠습니다. 우석이 필요로 하는 모든 것을 소원과 간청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러면 모든 이해를 초월하는 하나님의 평안과 은혜와 긍휼이 주님의 말씀과 연합된 우석의 용사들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줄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석의 용사들은 다음과 같은 것에 생각을 집중하겠습니다. 참 진실되고 고상하고 정의롭고 순결하고 사랑스럽고 칭찬할 만한 것이 무엇이든 거기에 덕망이 있고 찬사를 보낼 만한 것이 있다면 그것들을 마음을 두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석의 용사들이 배우고 받은 것, 듣고 본 것을 계속 실천하겠습니다. 그리하면 평강과 은총과 축복을 주시는 하나님께서 우석의 가족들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우석의 용사들은 결코 소멸되지 않을 축복의 집과 의의 언덕을 관리하는 은혜를 받았으니 경외함과 감사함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만 번제를 올리겠습니다. 주님의 말씀은 소멸하는 불이시기에 그의 영광과 위엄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우석의 용사들은 믿음과 말과 지식과 열정에 그리고 모든 은혜의 일에도 뛰어나기를 힘쓰겠습니다. 우석의 주인인 주님께서 얼마나 겸손하고 온유한 분이신지 항상 기억하겠습니다. 그분은 본래 부요하셨지만 이 세상을 위해 자신을 가난하게 하셨습니다. 그의 가난함을 통해서 우석이 부요해지도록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우석의 용사들은 우리가 시작한 일을 끝까지 완수해야 하겠습니다. 우석이 이 일을 시작할 때 가졌던 열정이 이제는 완결하려는 책임감으로 이어져서 헌신적 노력으로 완벽하게 완성시키겠습니다. 이것은 우석의 용사들을 돕기 위해 우석이 고통을 받아야 한다는 뜻이 아니라 서로 간에 상호적인 나눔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넉넉하게 사는 우석이 우석의 용사들을 도와준다면 그들도 넉넉할 때에 우석을 도와줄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결국 서로 도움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석에게 지혜로 설명합니다. 많이 거둔 사람도 남은 것이 없게 될 것이고 적게 거둔 사람도 부족함이 없게 될 것이다.